안녕하세요. 리빙쿠킹입니다. 오늘은요, 돼지 목살 양념갈비를 만들어 봤는데요. 식당을 안 가도 될 만큼 엄청 맛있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레시피 보여드릴게요. 우선 목살 두 근을 준비했는데요. 정육점에서 돈가스처럼 한 번만 눌러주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칼집이 들어간 것처럼 해주시니 참고해 주시고요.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. 간장은 종이컵 계량으로 사분의 삼, 단맛을 내주고 연육작용까지 해주는 콜라 오백 밀리리터, 후춧가루도 탁탁탁, 참기름 삼분의 일 컵, 소주 반 컵, 생강가루 일 작은술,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어서 섞어주면 양념장은 완성! 여기에 목살을 한 장 한 장 넣어서 재워두면 초간단 양념 돼지갈비 만들기 끝! 하루 정도 재워놨다가 지글지글 구워 먹으면
오! 오!